안녕하세요. 무한루프입니다. 몬스터헌터 와일즈 쌍검 소개 영상 리뷰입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장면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쌍검을 역수로 잡고 있는 귀인화 상태입니다. 헌터는 스텝 회피 모션에 들어가고 몬스터의 공격이 닿는 순간 몸이 하얗게 빛나며 헌터를 중심으로 블러 이펙트가 발생합니다. 다른 무기들의 저스트 가드에서나 볼 수 있던 강한 강조 효과니까 이 모션은 저스트 회피로 예상됩니다. 저스트 회피에 성공하면 공격 판정을 상쇄시키고 헌터의 칼끝이 빛나는 강화 상태에 진입합니다. 라이즈 으스름뛰기와 월드 회피 복장을 합친 느낌이에요. 이어서 강화 상태에서 보여준 첫 번째 공격입니다. 헌터가 공중에서 붕 떠있는 나선참 모션을 잠시 보여준 뒤 바로 회전베기로 공격합니다. 이 모션은 정황상 귀인돌진연참이 강화된 걸로 예상되며 여전히 칼끝이 파랗게 빛나고 있으니 저스트 회피의 효과가 아직 남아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바로 이어서 세모 일타를 사용하는데 이때도 칼끝이 빛납니다. 회피에서 파생되는 동작이 다 끝나고 전혀 다른 동작으로 넘어갔는데도 여전히 파랗게 빛나고 있으니 저스트 회피의 효과는 일정 시간 유지되는 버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오른쪽으로 도망가는데 방금 나온 귀인돌 진연참과 모션이 다릅니다. 이건 오히려 저스트 판정에 성공한 직후의 회피 모션과 동일하네요. 설명이 너무 길었으니까 정리해볼게요. 저스트 회피에 성공하면 헌터의 칼끝은 일정 시간 빛나며 정체불명의 강화 효과에 걸린다. 이 강화 효과는 일부 모션을 변경시키는 걸로 보인다. 세모 평타의 모션은 바뀌지 않았지만 귀인돌 진연참과 회피 모션은 변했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저 강화 효과의 자세한 내용은 알 수 없지만 일단 강화 효과는 유지해야 할 것 같으니 와일즈 쌍검은 저스트 회피를 자주 시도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첫 번째 장면은 일반 상태입니다. 돌진 연참 대신에 베어밀치기로 시작했으니 귀인화도 아니고 귀인 강화도 아니에요. 이 부분은 이전 시리즈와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장면은 귀인화입니다. 이동하면서 귀인화가 가능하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으며 돌진 연참으로 귀인 게이지를 조금 채우고 난무를 사용해 귀인 게이지를 소모했습니다. 처음 발동할 때 한 번, 마지막에 추가 입력으로 한 번 더 소모하는 걸로 보입니다. 이전 시리즈에서 귀인화는 귀인 게이지를 채우는 모드였습니다. 귀인 게이지를 소모하는 건 온전히 귀인 강화의 역할이었어요. 이제 귀인화에서도 게이지를 활용할 수 있게 되었으니 와일즈에서는 귀인 강화가 어떤 역할을 해줄 수 있을지 지켜봅시다. 세 번째 장면은 귀인 강화입니다. 여긴 정보가 좀 많으니까 모션을 구분해서 설명할게요. 첫째, 삼 회 공격 후 뒤로 빠지는 신규 액션을 보여줍니다. 이건 라이즈 귀인 연참 쓰리의 backslide를 합친 모션입니다. 발동과 동시에 귀인 게이지를 소모하고 있으니 귀인 연참 모션이 이걸로 바뀐 것 같습니다. 둘째, 돌진 연참을 사용했는데 귀인 게이지가 소모되지 않습니다. 이전 시리즈에서는 게이지를 소모하는 액션이었죠. 셋째, 앞에서 보여준 귀인 연참과 유사한 액션입니다. 몸이 빛난다는 점도 같아요. 차이점이 있다면 뒤로 크게 이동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와일즈의 귀인 연참은 방향키 입력에 따라서 모션이 조금씩 달라지는 거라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넷째, 귀인 강화 스텝을 사용할 때 귀인 게이지가 소모됩니다. 스텝의 게이지 소모되는 현상은 라이즈에서도 있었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귀인 게이지가 너무 많이 떨어집니다. 앞에서 나온 공격 모션보다 훨씬 많이 빠져요. 이건 어쩌면 저스트 회피의 도입과 관련 있을 수도 있습니다. 스텝이라는 액션을 남발할 수 없도록 여기저기 장치를 해둔 거죠. 귀인화에서는 스태미나 때문에 스텝을 난사하지 못하고 귀인 강화에서는 귀인 게이지 때문에 스텝을 난사하지 못하니 최종적으로 쌍검은 귀인 게이지와 스태미나를 둘 다 잘 관리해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돌진 연참이 귀인 게이지를 소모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스텝은 신중히 사용하고 돌진 연참을 회피 목적으로도 사용해주세요. 네 번째 장면은 쌍검의 집중 약점 공격입니다. 귀인 공무의 모션을 여기에 채용했네요. 일반 상태에서 사용했는데도 공중에서 자동으로 귀인화가 켜지는 특이한 사양이며 공중에서 회전 난무 천으로 연계되는데 이때 발생하는 회전 난무는 집약공이 아니라 집약공의 파생 동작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중에서 한번 때린 시점에 이미 집약공은 끝난 걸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터트리는 상처는 머리 하나뿐일 테니 집약공으로서의 성능은 별로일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회전 난무천까지 전부 집약공 판정이라면 이 집약공은 전신의 상처를 다 터트리고 확정 다운까지 발생시키는 무시무시한 성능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후자의 경우는 쌍검 특히 논란이 있을 수 있으니 공중에 떠오른 순간 집약공이 끝났다고 생각합시다. 마지막 순간에 헌터의 몸이 빛나는 것은 앞서 발동한 난무처럼 추가 입력을 통해 막타 회전 난무 피니시를 강화한 것으로 보입니다. 귀인 게이지를 소모해서요. 여섯 번째 장면은 탑승 액션의 막타로 예상되고 일곱 번째 장면은 회전배기 연계로 예상됩니다. 돌진 연참 다음에 동그라미 버튼 두 번 눌러서 나오는 그거요. 기존 회전배기는 미묘한 성능과 특유의 몸짓 덕분에 봉산 탈춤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고 있었지만 와일즈에서는 높은 타점 덕분에 난무와 차별점을 가지는 공격이 될 것 같습니다. 시전할 때 헌터 몸이 빛나는 것으로 보아 이것도 귀인 게이지를 소모해서 더 강력하게 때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네요. 쌍검 역시 공개되지 않은 부분이 많습니다. 귀인화 평타 연계가 전혀 등장하지 않았고 저스트 회피 다음에 발생하는 강화 효과에 어떤 성능이 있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 만약 저스트 회피 강화 효과가 엄청난 고성능이고 이걸 발동시키기 위해서 스텝을 계속 눌러야 한다면 쌍검은 장비가 갖춰지지 않은 초반에 스태미나 부족으로 고통받을 가능성이 있겠네요. 하지만 선브레이크 후반처럼 스태미나 무한 장비가 나온다면 또 한 번 괴물 같은 성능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무한루프였습니다.